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이벌 대 라이벌 그 16번째 항우 대 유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원 대륙을 두고 벌어진 패권 다툼, 항우 대 유방. 진나라 31대 황제 진시황은 중국 대륙을 통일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의 철권 통치는 수많은 부작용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나 만리장성을 축조하고 병마용을 건설하고 도로를 까는 등 대규모 토목공사를 실시하면서 백성들의 불만은 끊임없이 치솟았습니다. 그러나 무능했던 호해 황제는 환관 조구에게 정사를 맡긴 채로 사치와 향락에 빠져들었고, 진승과 오강의 난을 시작으로 각지에서 민중 봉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진승과 오강의 난은 진나라의 명장 장한의 활약으로 진압이 되었지만 이미 진나라는 망조가 든 상태였죠. 1. 역발상 기개세의 초패왕 항우. 결국 진시황이 죽고 호해가 왕이 된 지 15년 만인 기원전 206년 진나라는 멸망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이 바로 항우와 유방입니다. 항우의 집은 원래 초나라 장군 출신이었지만 진시황에 의해서 초나라가 멸망하면서 팽성 부근에 자리를 잡고 지역의 대표 유지가 된 상태였습니다. 당시 항우는 작은 아버지인 항량의 집에 살면서 그에게 학문과 무술, 병법 등을 배웠지만 끈기가 부족한 탓인지 모두 중도에 그만두었다고 전해집니다. 어쨌든 진승과 오강의 난 이후로 지방 세력들은 힘을 모으기 시작하는데, 회계지방 태수였던 은통 역시 세력 확장을 위해서 항량을 포섭하려고 노력합니다. 초나라 명장 가문인 항씨 집안을 품고 초나라 재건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항량은 오히려 반란의 주체는 자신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두 사람의 회담장에 항우가 나타나서 은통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즉시 항량은 은탕이 지닌 회계의 태수 권한을 장악했고, 항우는 복종을 거부한 현을 돌아다니며 강제로 복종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항우의 무위가 그만큼 뛰어났었다라는 거죠.
문제는 항우가 군사적 역량은 뛰어났지만 성정이 매우 잔혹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는 양성을 함락시킬 때 주민들 때문에 함락이 늦어졌는데 그 분풀이를 위해서 성내의 주민 5천여 명을 구덩이를 파고 파묻고 죽이는 학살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그의 잔인하고 참을성 없는 성격은 항량의 조카이며 수많은 전투에서 활약한 항우의 성장을 꾸준히 가로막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량의 세력은 결국 초나라의 왕족 출신인 초회왕을 옹립하고 초나라를 부활시키는 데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때 스스로 한 세력을 구축했다가 잠시 무너져 있던 유방이 초나라에 몸을 의탁하게 되었고, 항우와 유방은 각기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나아가 전투에서 많은, 많은 공을 세우게 되었죠. 그러나 진나라의 마지막 명장이라고 불리는 장한은 재건된 위나라를 다시 멸망시켰고 제나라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항우와 유방이 공을 쌓는 사이에 항량은 초나라 본대를 이끌고 장한과 맞서 싸웠지만 크게 패배하면서 항량 자신도 전사를 합니다. 이후 장한이 조나라를 공격하자 초나라 회왕은 송위라는 인물을 상장군으로 삼고 항우를 그 밑에 두어서 조나라로 구원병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우습게도 초회왕은 이때 진나라의 중심지인 관중에 먼저 입성하는 사람이 그곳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공표를 했죠. 사실 항우는 진나라에 대한 원한이 깊었기 때문에 진나라를 공격하고 싶었지만 조나라의 지원군으로 보내졌고 진나라를 공격하는 역할은 유방에게 주어진 상태였습니다. 항우는 이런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더구나 송위는 조나라 구원군으로 갔으면서도 조나라를 점령한 장한과 싸울 생각 없이 시간만 끌기 시작합니다. 항우는 결국 송위를 참살하고 그의 지휘권을 빼앗아 조나라로 돌격해서 진나라의 군대를 물리치고 장한을 항복시켜 새로운 전쟁 영웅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관중을 함락시켜서 왕이 되기 위해서 또다시 이 극악의 결심을 하는데, 바로 함양에 빨리 가는 데에 방해가 된다라는 이유로 20만 명에 이르는 진나라 포로들을 낙양에 있는 신안에서 모조리 죽여버린 거죠.
그러나 20만 명을 죽였음에도 함양은 이미 유방이 차지한 상태였고, 이에 분노한 항우가 유방을 공격하려다가 다행히 숙부였던 형백의 만류와 중재로 홍문연에 참석해서 유방이 차지한 함양을 양도받는 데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때도 항우는 유방이 점령했지만 약탈하지도 사람들을 학살하지도 않았던 이 함양에 입성하자마자 성안의 백성들을 학살했고요. 이미 항복했던 진왕 자영을 죽였고 진나라의 궁궐에 불을 지르고 모든 것을 불태워 버립니다. 그리고 그곳에 머무는 동안 관중 땅을 황무지로 만들어 놓았고, 그래도 전략적 요충지였던 관중을 버려버리고 고향에 가서 자신의 지위를 자랑하겠다. 이때 금위환향, 그러니까 남자가 금빛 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가는 일이 있어야 한다 라고 하면서 팽성으로 돌아가 버리죠. 자, 두 번째, 동네 건달에서 패자로 떠오른 유방. 항우가 멸망한 초나라 장군 가문으로 지방에서 유력한 명문가였다면 유방은 위나라 대부 출신인 유청의 손자로 고위 관료 집안이었지만 가세는 많이 기울어진 상태였습니다. 다만 그 집안 역시 폐현 지역의 관리 정도는 맡고 있었던 학식이 풍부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항우나 유방이 모두 진나라의 멸망한 나라의 후손들로 같은 장수성에 위치하고 있었던 것이지만 장수성 자체가 대한민국의 남한 정도 크기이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을 동양 사람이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움은 있습니다. 어쨌든 유방은 학식이 풍부한 가문 출신이었음에도 공부보다는 유흥을 즐기는 동네의 날건달 같은 청년이었어요. 그와 함께 어울리던 사람들 역시 비슷한 부류였고, 군청 서기관급이었던 소화, 경찰관 정도급인 조참이 그나마 직업다운 직업을 갖고 있었고, 나머지는 계백정, 번쾌, 상갓집 소리꾼, 주발, 현청 마구간지기 하후영, 무직인 백수, 노관 같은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나마 집안에서 억지로 글 공부도 좀 하고 칼도 제법 다룰 줄 알았던 유방은 사수정의 장, 지금의 동대장 혹은 파출소장 정도의 벼슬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산동현 출신의 여공이 자신의 가족들을 이끌고 패현으로 이주를 했는데 꽤 거물이었기 때문에 패현의 현령과도 인연이 있어서 잔치를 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유방도 참석을 했죠. 여공은 말단 관리나 다름없는 유방을 마음에 들어 했고 자신의 딸까지 내어주면서 이 유방을 후원하게 됩니다. 그러나 나라가 혼란에 빠지고 진승과 오광이 반란을 일으켜 장초국을 건국하자 유방도 패현의 현령을 죽이고 그 자리를 차지해 버립니다. 그리고 패현의 젊은이 3,000명을 모아서 방비를 단단하게 만들죠. 그리고 진나라의 장한이 장초국을 공격해서 그 세력이 쪼개어지면서 연, 조, 위 등으로 각자 나라를 세우고 제와 오 역시 봉기하는 아수라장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진나라의 사천 군감이 유방의 세력을 치기 위해서 공격을 했지만 오히려 유방이 이끄는 세력들이 이 사람들을 물리쳤고 유방은 자신의 본거지 풍읍을 웅치라는 인물에게 맡기고 자신은 세력을 넓히기 위해서 주변 지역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아직까지 세력을 유지하고 있었던 장초국의 진승이 풍읍이 과거 위나라 땅이니까 내놓아라 라고 하면서 협박을 하자 유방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웅치가 그대로 풍읍을 진나라에 바쳤고 유방은 졸지에 자신의 본진을 잃어버린 떠돌이 신세가 되게 되었죠. 유방은 당시 봉기군 중에서 가장 세력이 강성했던 항량과 만나서 장수 10여 명과 군사 5천여 명을 빌려서 이 풍읍을 공격해서 함락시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원래 본고지를 되찾게 된 거죠. 그리고 항량이 초나라를 부활시키며 회양을 옹립하자 자신도 그 밑으로 들어가서 초나라의 신하를 자처합니다. 그리고 항우와 함께 초나라의 장수로 여러 전투에서 공을 세웠고 무엇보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진나라 점령에 가장 큰 공을 세웠던 건 역시 유방이었습니다. 그러나 초나라 자체가 항씨 집안의 힘으로 세워진 나라였기 때문에 유방은 자신이 점령한 함양을 결국 항우에게 내어주고 맙니다.
3. 본격적인 항우와 유방의 대결. 항우는 함양을 차지하자 스스로 서초패왕이라고 부르며 왕위에 앉았고요. 초나라의 회왕은 의제로 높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되고 이 회왕은 황제로 높여서 앉혔다는 거죠. 그러나 스스로 제후국들을 봉하며 의제는 중원의 남쪽 끝에 있는 장사성 침현 지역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은근히 자신과 비교 대상이었던 유방을 서쪽 끄트머리인 파촉, 그러니까 훗날 삼국지의 유비가 차지하게 되는 이 땅으로 보냈고 한나라 왕위에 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쪽 끝 동네로 보내놓고 그래, 넌 이제부터 한나라 왕이야 라고 시켜준 거죠. 당시 10만에 이르던 자신의 병력 중 3만여 명만을 이끌고 파촉에 처박힌 유방은 그나마 한신을 자신의 세력으로 데려오는 성과를 얻었을 뿐이었습니다. 유방은 변두리 파촉의 왕으로 당연히 만족할 수 없었죠. 결국 기원전 206년 8월 유방은 파촉을 벗어나서 주변을 둘러싸고 있던 초나라의 분봉국, 옥나라, 세나라, 정나라 등을 돌파하고 장안을 점령하게 됩니다. 항우는 정창을 새로운 한나라 왕으로 세워서 유방을 맡게 했지만 이 역부족이었고 본인은 때마침 반란을 일으킨 제나라를 공격하기 위해서 원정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물론 제나라의 전형은 항우의 군대를 만나 곧장 무너졌지만 항우가 적들을 학살하고 다닌다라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제나라 군대는 끈질기게 저항을 하죠. 그러니까 항우가 여태까지 쌓았던 이미지가 여기서 발목을 잡은 겁니다. 그리고 이 사이 유방은 다른 제후국들을 설득해서 연합 세력을 구축하고 항우가 없는 팽성을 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항우는 역시 항우였다고 해야 될까요? 자신의 본거지인 팽성을 되찾기 위해서 약 3만여 명의 정예 군사와 함께 급속도로 진군을 해서 그대로 유방의 연합군을 들이받아서 모조리 짓밟아 버립니다. 당시 연합군은 56만 명이나 되었지만 연합이 이루어진 시간이 짧았기 때문에 통솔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였고, 그래서 3만의 항우군에게 각개격파를 당한 것이었죠.
유방 역시 이때 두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기게 되는데, 일설에 따르면 자신이 도망치는 수레의 속도가 느려지는 것을 염려해서 수레에 타고 있던 자신의 아이들을 수레 밖으로 던졌다고도 합니다. 항우가 자신의 적을 무자비하게 죽이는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을 지닌 인물이었다면, 유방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라면 가족을 죽음으로 내모는 이 소시오패스 성향이 강했던 인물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겨우 형양성으로 들어간 유방은 그곳에서 그래도 반년 이상 항우의 맹공세를 버텨냅니다. 그러나 결국 형양성에서 더 버티지 못할 상태가 되자 부하 장수 기신이 유방으로 분장을 하고 성안의 여자 2천여 명을 군사로 꾸며서 항복한다라는 명목으로 항우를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이때 유방은 혼자 몰래 달아나는데, 당연히 유방인 척하고 항우를 속였던 기신은 항우한테 걸렸으니까 불에 태워져서 죽음을 맞게 됩니다. 아무튼 그렇게 또 한 번의 죽음의 위기를 넘긴 유방은 별도로 하북지방을 정벌하고 있었던 대장군 한신에게 가서 세력을 재정비합니다. 그리고 항우의 후방을 교란하던 팽월에게 지원군까지 보내놓고 스스로는 제나라를 점령하고 한신을 제나라 왕으로 삼아버립니다. 그동안 항우는 팽월의 세력은 밀어내고 유방에게는 진격을 했고, 이 둘은 하남성 광무에서 만나 대치를 벌이게 됩니다. 이때도 이들의 사이코패스적이고 소시오패스적인 모습을 잘 드러내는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유방이 계속 수비에만 집중을 하자 항우는 유방의 아버지 태공을 잡아와서 항복하지 않으면 삶아서 죽이겠다라고 소리를 치죠. 그러니까 유방의 아버지를 인질로 잡은 거예요. 그러자 유방은 우리가 천자 앞에서 의형제가 되었으니 내 아버님이 곧 네 아버님이다. 그러니 네가 네 아비를 삶아 만든 국물이라면 나와도 같이 마셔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맞받아칩니다. 둘 다 결코 정상적인 상태, 이 정신 상태는 아니었다라고 보이는 대목입니다.
결국 이때 큰 싸움은 벌어지지 않았지만 유방은 항우가 쏜 화살에 부상을 입고 관중으로 실려가 치료를 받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유방의 군세는 더욱 늘어나게 되었죠. 항우가 본인 외에 이렇다 할 장수를 내세우지 못했던 반면에 유방은 한신에게는 북방을 점령하게 하고 팽월에게는 계속 초나라의 후방을 공격하게 만듭니다. 항우가 등장한 전투에서 항우가 진 적은 없지만 이 다른 전투들에서 항우는 끊임없이 패배를 거듭하게 되었죠. 그러자 마침내 항우와 유방은 홍구 이서의 땅은 한나라가, 이 동의 땅은 초나라가 갖자라는 협약을 맺게 됩니다. 그러나 협약을 마치고 장안으로 돌아가려는 유방을 장량과 진평이 막아서면서 지금이야말로 항우를 끝장낼 수 있는 최후의 기회라고 설득을 하게 되죠. 유방은 이들의 말이 합당하다라고 여겨서 항우를 공격했는데 한신과 팽월이 지원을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유방은 다시 한번 항우와의 전투에서 패배하게 되었죠. 하지만 하늘은 유방의 편이었는지 항우가 유방과 전투를 치르는 도중에 유방의 기병대장 관영이 팽성을 함락하게 되었고, 유방은 한신과 팽월에게 봉지를 넓혀주기로 약속을 하면서 그들의 지원군도 이끌어냅니다. 한편으로는 항우의 휘하 장수까지 포섭을 하면서 항우를 해하라는 곳에 몰아넣는데 성공하였죠. 유방의 연합군은 이 해하 전투에서 처음으로 항우에게 승리를 했고요. 항우는 남은 병력을 이끌고 산 위로 올라가 농성을 하려고 했지만 한나라 군사들이 초나라 군사들을 포위한 채로 초나라의 노래를 부르자 이미 초나라의 온 땅이 한나라의 점령을 당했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죠. 항우가 그리 생각하자 많은 초나라 군사들이 몰래 탈영을 하게 됐고, 항우 역시 그날 밤으로 말을 타고 자신을 따를 수 있는 병사 800여 명만을 이끌고 포위망을 뚫고 달아나게 됩니다. 하지만 얼마 후에 늪지대에서 발이 묶인 채 추격대를 맞은 항우의 군대는 다시 5천여 명에 이르는 한나라 군사들을 뚫고 달아났고, 동성에서 다시 추격대와 마주쳤지만 이들 역시 뚫고 달아나 오강에 이르게 됩니다. 굉장하죠. 그러니까 딱 800명의 군사로 수천 명의 한나라 군사들을 포위를 뚫고 또 뚫고 달아난 겁니다. 오강의 동대장 혹은 파출소장급인 정장이 배를 몰고 와서 항우에게 강을 건너가 후일을 도모하자라고 말을 했지만 항우는 하늘이 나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데 강을 건너서 무엇하겠는가 라고 말을 하면서 거부했고요. 그때까지 자신을 따르던 26명의 병사만을 배에 태워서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니네들이라도 살아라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다시 자신을 추격해온 5천여 명의 기병부대와 싸워서 적병 수백 명을 죽이고 스스로 자결을 선택합니다. 일신의 무력을 당해낼 상대가 없었고 자신이 참가했던 전투에서는 패한 적이 없었던 항우는 결국 그렇게 생을 마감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의 라이벌로 항우와의 전투 때마다 패했지만 유방은 마침내 한나라의 황제로 즉위하게 됩니다. 중원을 통일했던 진나라가 허무하게 분열된 이후에 다시 한번 중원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였던 이 두 사람 중 승자는 결국 유방이었지만 유방 역시 이후에 끊임없는 지방 세력의 반란과 자신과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측근인 한신이나 팽월, 번쾌 같은 인물들마저 자신에게 등을 돌리는 안타까운 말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포의 반란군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부상을 입었고 요양하던 도중인 즉위 11년 만이었던 기원전 195년 6월 1일에 결국 쓸쓸하게 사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항우와 유방의 라이벌 스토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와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